새로운 속옷이 늘어난다. 중요한 부분이 그것도 세트로.
뭐야, 변호사야?
네. 제가 지난번에 외도 징후 남자편에 대해서 찍어드렸죠. 이거 영상 링크 한번 확인 한번 하시고 그거 궁금하신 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외도 징후 여자편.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바람피는 남자가 많을까요? 여자가 많을까요? 바람은 남자가 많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겠죠. 왜냐하면 바람은 이게 막 공공연하게 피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뭐 다 숨기고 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통계청에서 통계를 낼 수도 없고 수치화할 수가 없겠죠. 근데 제 체감상 예전에 뭐 10년, 20년 전에는 남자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좀 비슷한 수준이 아닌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이건 사실 확인할 방법은 없잖아요. 자, 그런데 압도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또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바람을 들키는 비율은 누가 더 높을까요? 이거는 남자가 압도적으로 더 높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첫 번째 이유가 남자 심리랑 좀 관련이 있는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내 여자를 믿어요. 나의 아내를 믿는다고. 내 아내는 바람을 피지 않아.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 믿음 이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들은. 그래서 막 어떤 남자들이 그렇게 바람을 피우고 나는 바람을 피워도 내 와이프는 안 피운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바람 피는 남자가 많다는 거는 그 남자와 바람을 펴주는 여자들도 많다는 거겠죠. 둘 다 뭐 다 독인 객인이긴 한데. 그러면 남자들이 왜 아내의 불륜, 여자들이 왜 들키는 비중이 더 낮을까? 그런 것들은 남자가 믿는다는 것 하나도 있지만, 또 하나는 여성들의 촉이 훨씬 더 발달을 했다. 육감이라고 하죠. 식스센스. 어떤 오감을 떠나서 어떤 촉이라는 게 남자보다는 여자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저도 프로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촉이 좋기 때문에 남자들이 어떤 이상한 행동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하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 본인이 그렇게 촉이 좋기 때문에 어떤 이런 부분을 내가 노출하면 내 남편이, 내 배우자가 나를 의심하겠지라는 것들을 아주 세세하게 잘 숨긴다는 거죠. 그래서 발각될 확률이 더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거짓말도 좀 더 잘하는 경우도 있고, 보통 남자들은 이렇게 거짓말하면 어버버 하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여자분들은 이렇게 그런 걸 잘하는 경우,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잘하는 사람들 저도 많이 봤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어떤 징후가 있으면 외도를 많이 하는지, 이건 뭐 저희가 상담을 많이 해본 상담 사례에 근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회식이나 이런 게 좀 잦아지고, 그리고 외출, 외박 이런 게 많아진다. 자, 외박, 결혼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아내를 외박을 이렇게 쉽게 시켜줄 수 있나요? 라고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간접 경험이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많이 있냐면, 결혼을 하고 이제 아이가 생기고 하면 아이들 친구들 모임이 생깁니다. 친구들 이제 엄마들 모임이 생겨요. 이렇게 낮에 만납니다. 아이 엄마들 모임, 오빠 뭐 여보 갔다 올게요. 이제 낮에 모임을 하다가 이제 점점 이제 그 모임이 저녁으로 옮겨지게 되고 더 친해진 거예요. 더 친해지고 이제 뭐 1박 2일 어디 갔다 올게, 어디 뭐 골프 라운딩 어떤 그런 모임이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가 하면서 그 모임이 점점 잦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보세요. 내 아이를 교육하기 위해서 아이들 엄마 모임이 생겼고 그 엄마 모임에서 친해졌다고 하는데 그걸 가지 말라고 하기에 좀 뭐 하다는 거죠. 그런 것들 많다는 거. 그래서 횟수가 점점 잦아지면 문제가 될 수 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집안일을 소홀히 하거나 설거지도 잘 안 하고 요리도 잘 안 해주고, 그리고 육아에 또 소홀하기 시작한다. 가정에 점점 마음이 떠났으니까 소홀해지는 거겠죠. 네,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세 번째는 잠자리를 거부한다는 겁니다. 섹스리스가 이혼 사유에도 해당이 되기도 하는데, 보통 이제 여자분들은 마음이 없으면 잠자리를 보통 안 하잖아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남자가 아니라 뭐 다른 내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가 생겼다거나 이러면 그 남자에게 마음이 가 있는데 남편과는 잠자리를 하기 싫어지겠죠. 그래서 잠자리 횟수가 현저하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네 번째는 남편 스케줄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 예전에는 뭐 내가 어디 가고 뭐 하고 이런 거 다 알고 있었는데 우리 아내가 어느 순간 잘 모르는 거예요. 자기야 나 내일 뭐 출장 간다고 했잖아. 그런데 보통 출장 간다고 하면 뭐 와이셔츠도 이렇게 다려놓고 출장 갈 때 필요한 뭐 양말이나 속옷 이런 거 다 챙겨서 어떤 손가방에 넣어서 줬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내일 출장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점점 그런 횟수가 빈도가 늘어나는 거죠. 잘 모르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아내의 스케줄을 또 알기 어렵다. 아내가, 네 번째는 이제 아내가 내 스케줄을 잘 모른다는 거고, 다섯 번째는 내가 아내의 스케줄을 좀 알기 어려워진다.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야간 저녁에 그렇게 운동을 간다고 한다고 합니다. 무슨 뭐 헬스 무슨 모임이 있다, 무슨 탁구를 배운다, 뭐 골프를 배운다, 생전 안 하던 운동을 갑자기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 운동 보통 2시간, 씻는 시간까지 합치면 좀 멀리 있다고 하면 3시간 이렇게 되죠. 3시간에 확보가 되는 것도 운동할 때 핸드폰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다른 또 사람과 미래를 즐긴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 그 다음에 또 여섯 번째는 새 옷이 늘어난다. 뭐 여자들의 이거는 심리와 또 관련이 된 건데, 데이트할 때마다 사실 새로운 이성이 있으면, 잘 보이고 싶은 이성이 있으면 다양한 모습, 뭐 새로운 옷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 하는 게 여자의 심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 옷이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7번이 헤어와 메이크업, 이게 과감하게 바꾼다 이건데, 불륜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내 남편한테는 뭐 똑같은 스타일로 계속 보여줬다 하더라도 새로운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을 거잖아요. 거기에 뭔가 맞춰주고 싶어 하는 것이 여자들의 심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머리 색깔이라든지 헤어 스타일이라든지 뭐 메이크업, 그리고 뭐 특히나 또 몸매나 이런 게 좀 잘 드러나지 않는 옷을 입다가 갑자기 그런 게 드러나는 옷을 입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과감하게 바뀌는 경우, 이건 좀 의심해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어떤 저의 어떤 간접 경험과도 관련이 있는데, 제 친구가 이건 저에게 예전에 이제 상담을 했던 거예요. 연애 상담을 했던 건데, 자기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분이 좀 나이가 좀 있는데 여자친구 생겼는데 뭐 결혼을 하려고 약속을 하는 그런 친구인데, 뭔가 이분이 토요일 날 항상 만났는데 일요일마다 좀 연락이 잘 안 된다고 해요. 안 되는데, 근데 거기서 저는 사실 그것 자체가 좀 이분한테 다른 남자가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 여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친구는 좀 둔해서 거기서는 뭐 다른 생각을 못 하다가 어떤 거에서 결정적으로 느꼈냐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 게 뭐냐면, 갑자기 자기 여자친구를 뭐 급 만남을 할 때가 있었대요. 근데 그 평일날 뭐 화요일날 급 만남을 했는데 저녁 밤 늦게, 근데 자기가 평소에 봐왔던 그 여자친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뭐냐면 화장도 막 이런 아이라인도 길게 빼고 되게 좀 진하게 하고 입술 색깔도 되게 도발적으로 아주 새빨간색을 한다거나 옷도 되게 좀 그런 어떻게 보면 좀 야시시한 몸에 딱 붙는 이런 옷들을 입고 갑자기 나타났다는 거죠. 그게 제 친구와 실제로 데이트가 예정이 돼 있던 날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저녁 늦게 만난 거죠. 그냥 다른 일정 뭐 저녁 약속 있다고 하고 저녁 약속 끝나고 친구가 데리러 가서 그 만남을 하게 됐는데 그 모습을 보게 된 겁니다. 그때 남자들은 촉이 아주 똥촉이긴 한데 촉이 있긴 있거든요. 그때 조금 아 이거 다른 사람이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예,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게 또 실제 그렇다고 해요. 또 그리고 향수도 갑자기 막 원래 되게 은은한 플로럴 향, 되게 달달한 향을 뿌리던 사람이 되게 뭐 musky하고 엄청 그런 진한 뭐 샤넬 넘버 5 뭐 이런 걸 뿌린다거나 이런 경우 조금 의심해 볼 여지가 있겠죠. 그리고 또 여덟 번째는 새로운 속옷이 늘어난다. 중요한 부분이 그것도 세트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건 뭐 제가 아는 뭐 지인들이나 이런 분들 통해서 여성분들 어떤 심리에 대해서 실제 하는 대화 이런 것들 한번 들어봤어요. 들어보니까 평상시에는 그냥 이것저것 입는다고 해요. 뭐 그냥 집히는 대로 뭐 위에 상의 하의 뭐 이렇게 딱 갖춰서 세트로 입지 않고 뭐 이거 편한 거 내가 손 자주 가는 거 있잖아요. 좀 이제 사이즈도 좀 넉넉하고 이런 것들을 막 편하게 입는데, 그러다가 누군가에게 속옷을 보여줘야 될 상황이 생긴다면 그때는 굉장히 갖춰 입는다고 합니다. 특히 세트로. 기혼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속옷이 해져도 막 이렇게 뜯어지고 막 해져도 잘 안 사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새로 연애를 시작하면 새로운 속옷이 갑자기 늘어나겠죠. 새로운 남자 만났는데 그런 거 입고 갈 수가 없잖아요. 편하지 않고 아직 이 사람의 마음을 얻어야 되는데. 그래서 근데 평소에 속옷이 많던 사람이 뭐 속옷 사는 건 그건 당연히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그런데 평소에는 구멍이 나도, 속옷이 구멍이 나도 그냥 뭐 신경 안 쓰고 입던 사람이 새로운 속옷을 산다? 그리고 그것도 과감한 어떤 파인 거나 아니면 뭐 호피무늬나 뭐 이런 거를 세트로 산다? 그러면 조금 의심해 볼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보이지 않던 선물이 늘어난다. 보이지 않던 가방이나 명품 옷이나 신발이나 이런 게 갑자기 보인다. 난 사준 적도 없는데, 그런 경우 배우자의 카드 명세서를 확인해도 결제한 내역이 없고, 그러면 누가 사줬을까요? 누군가로부터 선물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경우 고가의 이런 명품 선물들 이런 것들은 한번 의심해 볼 여지가 있다. 뭐 이런 제가 9가지 말씀드렸는데 이 9가지 중에 뭐 한두 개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의심의 눈치를 보는 거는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게 갑자기 한 4개, 5개, 3개 이렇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갑자기예요. 갑자기. 예전에 안 그러던 사람이 갑자기 행동이 바뀌고 막 이런 제가 말씀드린 징후 중에 한 3, 4개가 막 나온다면 그때는 조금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